일본은 임금이 안 올랐고 가난한 나라다. 이 착각은 이제 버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2023년 독일이 일본을 제치고 명목 GDP 순위에 3위에 오르고 대만, 한국이 1인당 GDP도 뒤처진 것만 조명되며 한국 언론 기준으로 겉으로는 침체된 듯 보였던 일본은 조용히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많은 부를 축적하며 챕터 2를 열고 있죠. 엔저로 일본 여행이 역대급으로 싸지면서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에는 한 해에만 900만 명에 가까운 한국인이 방문하여 관광도 하고 음식도 즐기고 쇼핑도 하는데요. 우리가 싼 물가에 지갑을 여는 동안 일본인들은 이미 수천조 원의 개인 자산을 바탕으로 조용히 부를 불리고 있죠. 오늘 영상은 경제, 과학, 미래 전략 모든 면에서 우리보다 몇 수 앞서가고 있는 일본의 진짜 압도적인 수치들을 공개할 텐데요. 개인 자산, 과학 기술력, 미래 산업 경쟁력까지 한국과 비교했을 때 왜 지금이 우리에게 진짜 위기의 시작인지 사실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읽는 사회과부도 지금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의견 많이 부탁드립니다.
일본인들의 1인당 개인 금융자산은 사상 최대치입니다. 임금 상승률이 낮았다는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일본 가계 금융자산은 2024년 기준 약 2100조 엔, 약 1경 9천조 원으로 사상 최고입니다. 이는 일본의 명목 GDP와 맞먹죠. 일본 가계자산의 54%는 현금과 예금입니다. 이는 미국 13% 등 주요국 대비 4배 가까이 높은 안전자산 보유율입니다. 물론 한국도 43%로 높은 편이지만 주식 펀드 비중은 2배나 높고 부동산 비중이 높죠. 일본 가계의 이 막대한 현금 종잣돈이 소액 투자, 비과세 제도 개편을 통해 증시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가 나서서 빚없는 개인 부자를 양성하는 판을 깔아준 것이죠. 반면 한국 가계는 OECD 최고 수준의 부채 비율을 안고 고위험 자산에 투자하며 일본인들은 빚없이 모은 돈으로 정부의 세제 혜택을 받으며 조용히 부를 불립니다. 한국 가계 부채 비율은 GDP 대비 100% 이상으로 OECD 최고 수준이죠. 일본은 부채보다 자산이 훨씬 많아 금융 안정성 차원이 다릅니다. 일본 증시 활기는 단순히 엔저 때문만은 아닙니다. 미중 갈등으로 중국을 떠난 자금, 여러분 다음 편에 다루겠지만 미국의 관세전쟁의 핵심은 더 이상 세계가 중국에 투자하지 않게 하여 가난하게 만드는 거죠. 사실상 제재 단계인 거죠. 중국을 떠난 자금이 지금 일본으로 모이고 있고 전 세계의 자금은 지금 미국과 그 우방국들로 몰리고 있죠. 관세는 미시적인 부분일 뿐이죠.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기업개혁이 핵심이죠. 도쿄 증권거래소는 PBR 1배 미만 기업에게 주주 환원하라고 압박했고 이 개혁은 10년에 걸쳐 추진되었습니다. 일본 기업의 주주 환원 규모는 수년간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의 연간 배당 및 자사주 매입 총액은 2022년부터 신고가를 경신하여 지난 10년간 주주 환원 규모는 2배 이상 증가했죠. 한국도 value-up 프로그램을 시작했지만 기업들의 자발적 참여에 의존하는 수준입니다. 일본은 이미 기업 체질을 바꾼 성과를 바탕으로 해외 투자 자금을 블랙홀처럼 흡수하고 있습니다. 토요타, 소니로 대표되는 일본 경제는 그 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세계 시장의 패권을 쥔 글로벌 챔피언들이 넘쳐나죠. 미쓰비시 상사, 이토추 상사와 같은 종합상사들은 에너지, 식량 등 전 세계 자원 공급망을 쥐고 사상 최대 이익을 내고 있죠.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이유죠. 산업재 알짜 기업 키엔스 같은 산업용 센서 및 장비 기업은 영업이익률이 50%에 육박합니다. 이는 IT, 금융기업을 능가하는 제조업 기반의 압도적인 수익성이죠. 한국 경제의 성과가 일부 대기업에 집중되며 그들이 무너지면 한국 경제가 무너질 만큼 약한 구조라면 일본은 수많은 중견, 중소기업이 특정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유지하며 경제의 안정성과 깊이를 더하고 있죠. 일본의 진짜 위협은 노벨상에 있습니다. 2000년 이후 일본 과학 분야 노벨상 수상자는 20명 이상으로 미국 다음으로 세계 2위죠. 일본은 당장 돈이 안 돼도 100년 뒤를 본다는 철학으로 기초과학 연구에 수십 년간 안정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연구 결과 압박이 없는 환경이 창의성을 꽃피웠죠. 한국은 단기 성과 위주의 응용 기술에만 몰두했고 노벨상 공백은 우리 기초과학의 취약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일본은 미래 기술 패권의 뿌리를 이미 깊숙이 내렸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완제품 제조에 강하지만 일본은 숨겨진 목줄을 쥐고 있죠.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분야인데요. 한국의 대일본 소부장 무역 수지 적자는 해소되기는커녕 오히려 250억 달러 수준으로 확대되었죠. 우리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핵심 장비와 소재는 일본 없이는 생산이 어렵다는 뜻입니다. TSMC, 삼성전자까지 일본에 공장을 짓는 것은 일본 소부장 공급망을 확보하려는 생존 전략이죠. 또한 일본은 수조 원의 보조금을 뿌리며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을 되찾고 있죠. 한국인으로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일본의 출산율은 여전히 낮지만 한국의 절망적인 상황과 비교하면 일본은 이미 위기관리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합계 출산율은 1.2 수준으로 한국의 0.72 수준의 40% 이상 높죠. 한국은 일본보다 40% 이상 낮은 전세계 최저 출산율 국가인데요. 일본은 저출산 예산을 GDP의 4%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목표를 세우고 장기적인 지원책을 추진 중입니다. 일본은 사회 전체가 인구 소멸의 위기를 인식하고 하락세 둔화에 성공한 반면 한국은 역대급 재앙 수준의 인구 소멸 시계가 멈추지 않고 있죠. 멀지 않아 한국이 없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일본의 지방 소멸에 대한 얘기만 하면서 한국이랑 일본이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고 있죠. 일본 문화의 힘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장인정신과 IP의 힘이 바탕인데요. 작년 일본의 관광 수입은 한국의 3배 이상입니다. 엔저 효과를 넘어선 일본 고유의 체험형 인프라가 만들어낸 압도적인 차이인데요. 일본의 관광 수입은 약 74조 원이고 한국은 24조 원에 불과하죠. K-팝이 트렌디함이라면 일본 애니메이션, 게임 IP는 100년 가는 컨텐츠의 뿌리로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며 지속 가능한 소프트 파워를 보여주죠. 한국 현대차는 전기차에 공격적으로 투자하지만 일본은 여전히 하이브리드차 시장의 절대 강자입니다. 토요타는 HEV 기술로 글로벌 시장의 전환기 리스크를 분산시켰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 시기가 오면 HEV 시장에 독점적인 이익을 거두게 됩니다. 또한 고갈된다는 석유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전기를 만들기 위한 소위 말하는 친환경 발전은 점점 바닥을 드러내고 있고요.
토요타의 HEV 판매량은 꾸준히 증가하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죠. 물론 전기차도 개발하고 있지만요. 일본은 수소차 기술에서도 한국과 함께 세계를 선도하며 미래 에너지원으로서 수소사회 구현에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죠. 일본은 방위비 GDP 대비 2% 증액을 결정하며 보통 국가로의 회귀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2%만 해도 세계 2위죠. 이 증강은 단순히 방어력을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영국, 이탈리아 등과 군사기술 동맹을 통해 무기 설계국으로 거듭나 동북아 지역 내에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강력한 의도죠. 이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한국 방산 기업들에게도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과는 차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을 추진하고 있죠. 한국과도 조선 쪽 협력을 추진했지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죠. 도쿄의 대규모 재개발은 글로벌 기업 유치와 관광 인프라 강화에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한국의 재개발은 주거 안정에 무게를 두고 있죠. 서울시에 짓는다는 건물 다 재건축밖에 없죠. 그리고 구도심 재개발이죠. 일본은 미래형 비즈니스 허브 구축을 통한 도시 경쟁력 자체를 높이는 데 투자합니다. 도쿄 지역의 대형 복합 상업시설 및 교통 인프라 현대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죠. 물론 한국도 서울의 한강을 중심으로 새롭게 재도약을 준비 중이긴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김포에서 잠실을 잇는 교통보다는 잠실이나 반포에서 성수나 뚝섬, 여의도를 연결하는 교통으로 마치 홍콩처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재미와 이동수단 모두를 갖게 되는 거죠. 일본은 반도체, AI 등 첨단 분야 인재 양성에 국가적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의대 쏠림 현상으로 기초과학 및 이공계 인재 유출이 심각하죠. 일본은 미래 먹거리에 필요한 인재를 국가 주도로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론 의사가 중요한 직업이죠. 하지만 의사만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일본의 부활은 운이 아니라 수십 년간 축적된 인내와 전략, 그리고 압도적인 금융 기술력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일본은 생활체육 투자를 통해 국민 건강을 증진시켜 결국 의료비 지출을 줄이는 국가재정 선순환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실제로 2021년 기준 한국의 공공야구장, 수영장, 축구장 수는 일본에 비해 인구 대비 매우 부족하며 최근 한국의 러닝붐에 맞춰 공공러닝 시설을 확충하는 것은 일본이 이미 수십 년 전부터 낮은 이용료와 높은 접근성으로 시설을 갖춰온 분야입니다. 이처럼 풀뿌리 인프라 확충에 소홀했던 한국의 엘리트 체육 중심 정책은 국민의 일상적인 운동 참여를 제한했고, 그 결과 장기적인 건강 투자 효과를 누리지 못하면서 의료비 부담이라는 재정적 낭비를 감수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현재 시스템은 개인이 아프거나 경제적으로 취약해진 후 막대한 공공 및 민간 자원을 투입하여 치료하고 생계를 지원하는 사후 처리 방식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로 인해 건강검진, 실손보험, 임대주택 등 끝없는 소비성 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죠. 진정한 해결책은 두 가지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첫째, 개인의 자산이 안정적으로 축적되도록 지원하여 복지 의존도를 낮춥니다. 둘째, 국가가 건강한 운동과 생활 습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질병 발생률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국민의 건강은 최고의 사회적 자본이자 의료비 지출 절감이라는 가장 확실한 재정 안정책입니다. 아픈 후에 수조 원을 쓰는 대신 건강할 때 소액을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이득이 되는 국가 경영 방식이겠죠. 이것이 한국과 일본의 차이는 아닐까요?
한국은 일본을 욕하고 미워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눈앞의 성과를 넘어 노벨상을 만드는 기초과학에 비폭탄 대신 안정적인 개인자산 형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본의 조용한 부자 DNA와 한국의 다이나믹한 혁신 DNA가 진정으로 경쟁하고 협력할 때 비로소 이 위기를 넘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한국 사회에 경종을 울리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